안녕하세요, 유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음, 제가 진짜 마크를 못 갈아가지고 그냥 가짜 마크를 해요. 으, 불쌍한 유주인공이요. 일단 캐릭터를 선택해 줄 건데 역시 근본이 낫죠. 하지만 오리너구리가 귀엽고 크리퍼 유형도 귀여운데, 아 몰라, 그냥 이걸로 할게요. 오늘 할 것은 바로바로 진행시켜. 북디그 빡디그 빠오빠오. 이것은 야생입니다. 저기 주민 같은 것은 몰라요. 이건 철곡갱이라서 엄청 빠르죠. 자, 뭐 나왔냐? 상자에서 오! 물 양용이 나이스. 자, 일단 물을 여기다 설치해요. 오케이, 여기 여기 무한물 이거 아닌가? 무한물 어떻게 만들더라? 어, 일단은 네 칸이었나? 집어넣고 <clears throat> 자, 크리퍼가 언제 나올지 몰라서 거의 뜨고, 아니, 두고 해야 돼요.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이템 얼마나 많냐. 어, 다이아 빼고는 뭐 일단 아이템 정리 좀 합시다. 돌은 많이 필요하니까 돌도 넣고, 흙도 여기다 넣고, 한 철 녹이자. 오케이, 철 다 녹아졌으면 석탄, 석석. <clears throat> 너무 심심해. 나 혼자밖에 없어서 너무 심심해. 심심해. 여기서 자, 지금 제 전재산을 들고 목숨을 걸고 잘, 어, 아, 아, 잠깐, 안 돼! 내 철곡갱이! 떨어지면 줄 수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잠깐, 씨. 망했다! 망했다! 으, 내 아이템 다 잃었어. 나는 불, 안 되겠어. 이렇게 광질하는 거 너무 힘들어. 제가 유튜브 보고 좀 배우고 있... 유튜브 보고 배우고 왔어. 땅을 이따 파야 돼. 자, 생각해보니까 이거 여기 밑에 블럭을 하나 설치해야 되나? 어디다 만들 거냐면 어, 어디다 만들어야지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지 않을지. 이쪽에다? 한, 요쪽? 뭐지? 이놈의 광고, 이렇게 가짜 마크 드는 광고가 나와요. 이걸로 도라에미파 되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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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마크 너무 시끄러워. 하나 더 설치? 하는 거겠지? 어, 순간이동 딱 됐쥬? 이러면 같이 나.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엿다 두는 거야. 그리고 물을 엿다? 안 돼! 내 용암! 안 돼! 자, 불탄다. 불타! 아, 망했어. 내 흙 전재산이나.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야? 제가 다시 공부해오자. 오케이, 나 완전히 공부해왔어. 이것보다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대. 좀 노가다이긴 하지만, 아, 이거 땅 메꾸는 건 나중에 하고, 블럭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세 칸. 아니, 뭔. 나 진짜 마크 내가 진짜 고인물인 줄 알았는데, 아, 고인물인 건 아니고, 이거 하나 만들어. 여기다 놔. 돌 여기다 올려. 물 파와. 해. 아, 여기가 아니다. 딱! 돌을 캐려면 이럴 줄 알고 내가 나무를 캤지. 그리고 곡괭이 만들어. 이 땅 캐. 아씨, 또 다이아. 자, 일단 이걸 깨. 어? 잠깐만. 어? 이거 마크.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되나? 나 물 어디 갔어? 여기 있고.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이제 용암만 있으면 되는데 나 용암 날려버렸네? 다시 노가답을 시작하는 유지훈이었다. 하... 물 아니면 용암. 어? 하늘이 내 얘기 듣고 있었나? 자, 이제 이거. 아니! 잠깐만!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이거 광고 이연. 아니, 내가 유튜브에서 보고 딱 만들었는데. 아니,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안돼, 내 돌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나 못 틀렸나? 다시. 나 완전 알았어. 용암 한 번만 더 나오면 돼. 아, 마지막 기회 주시시오. 아니, 왜 계속, 야. 아니, 왜 계속 돌곡괭이가 못 캐는 것들이 나오냐고. 나왔다. 용암, 용. 용은 나왔어? 안 나왔어. 음, 철은 나오는, 오! 나이스. 이거를 캐야 되는데, 잠깐. 자, 다 됐어. 일단은 물이 두 칸. 흙이 없네? 진짜 빠르다, 다이아곡갱이. 와, 오, 흙 나왔다. 아, 그 됐어. 흙, 칸나. 제가 저 흙 버리면 안 돼. 오케이, 나왔어. 먹었어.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다 설치하고, 이렇게 하고, 용암 여기다 설치하고, 마지막 기회. 나 아까 물 어디다 넣었지? 넣어놨구나. 물을 내가 넣었었어. 이제 이것도 안 되면 진짜 망한 거야. 간다. 잠깐만. 아니, 아니, 아, 아, 아니, 나 지금 세 번의 기회에 날려. 어, 죽어, 죽어. 사요나라 하고 간다. 필요한 아이템들만 넣고 사요나라. 너무 필요하고, 이거 나의 전재산. 빵, 도, 어, 어, 지옥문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넣고, 아, 필요없는 아이템들. 사요나라 먹고 뭐, 베이비 할 줄 아냐? 했네. 안녕히 계세요.